하나님 말씀 봅니다. 잠언 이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마지막 절 이십구 절 한 절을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이십구 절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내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아멘. 어, 청라에서 열한 시 예배 때 그 출애굽기 십이 장을 가지고 출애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오늘 김 목사님 안 계셨으니까 위성으로 보셨다고 생각하고, 잠언 이십이 장 이십, 이십구 절은 제가 지금 송도로 청라로 가서 오후에 교사 세미나에서 전해야 될 말씀을 미리 여기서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구원받았는데 구원받아놓고도 모르면은 굉장히 그 어려움 당하지요. 어, 누가복음 십육 장에 보면 부자와 나사로 얘기 나오는데, 나사로는 분명히 구원받았는데 모르니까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쓰레기를 뒤져서 먹고 고난당하다가 천국 갔거든요. 우리가 어, 하나님 우리를 갱신시키기 위해서 부도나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해서 감옥 갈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태어나서 죽는 날까지 계속 가난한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난을 떨쳐야 되고 무능하면서 능력으로 이렇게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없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는데, 복 없는 사람은 구원받았는데 악인 편에 비유 맞춰주면서 얻어먹어야 되는 게, 에, 그게 비참한 거죠. 오늘 말씀 보면 천한 자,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은 천한 자 앞에 서지 않는다 했는데, 우리가 자기 일에 능숙하지 못하면 천한 자 앞에서 얻어먹어야 돼. 그게 이제 비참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았고, 그 애굽에 가서 노예 생활했는데 양의 피를 발랐는데 출애굽하게 돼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예수 십자가 보혈을 믿는 사람들은 기도해서 능력 받아서 정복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세 가지로 말씀드리려고 한 첫 번째, 왕 앞에 쓰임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왕 앞에 쓰임 받는 사람. 오늘 말씀에 보면 네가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왕 앞에서 큰 일에 쓰임 받을 것이요, 천한 자 앞에서 비굴하게 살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시대마다 왕 앞에 쓰임 받은 사람을 요셉을 우리가 들 수 있죠. 요셉은 왕 앞에 서서 왕의 꿈 해석 딱 해줬는데 바로 왕의 결재반지 딱 빼주면서 네가 좀 총리해라. 내가 네보다 높은 것은 왕자리 하나뿐, 이름 타이틀 그 왕이라는 그 자리만 있고 모든 정치 네가 다 해라. 이렇게 됐거든요. 요셉이 쓰임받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모세, 갈라는 두 번째 모세. 모세가 바로 왕 앞에 서가지고 열 가지 재앙 내리고 출애굽시켜 나오잖아요.
모세는 뭐 창세기, 출애굽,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기록하는 어마어마한 인물, 구약에 뭐 최고 큰 인물 됐어요. 갈란 세 번째 사무엘이라는 사람이, 사무엘은 사울 왕을 세우고 다윗 왕을 세우는 왕 앞에 서서 왕을 세워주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거거든요. 네 번째 갈란 네 번 다윗. 다윗은 사울 왕을 섬기고 사울 왕 귀신들 악신들 막 괴로워할 때 악기를 다루며 찬양할 때 악신 떠나가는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다윗 자신이 나중에 왕이 되죠. 최고의 왕이 됩니다. 뭐 다윗 같은 왕이 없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갈란 다섯 번째 엘리야. 엘리야가 아합 임금하고 싸우잖아요. 왕 앞에서 싸우잖아요. 삼 년 육 개월 비가 오지 않게 하기도 하고 비가 오게 하기도 하고 막 왕 앞에 서서 존귀하게 쓰임 받는 자가 되고요. 갈란 여섯 번째 엘리사. 엘리사는 어느 정도 했냐면 이스라엘 왕이 엘리사를 보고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렇게 했어요. 내가 이들을 치리까 치리까 우리가 칼과 창으로 사로잡으면 어떻게 치겠습니까? 열왕기하 육 장에 나온 얘기거든요. 오바댜라는 사람, 일곱 번째 오바댜라는 사람이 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에 보면 오바댜라는 사람이 아합 임금이 하나님의 사람을 다 죽일 때에 땅굴을 파서 오십 명씩 오십 명씩 선지자들을 숨겨놓고 돌보는 오바댜를 볼 수가 있거든요. 왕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죠. 갈로 하나 여덟 번째 다니엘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다니엘은 어릴 때 저 바벨론이라는 나라, 지금 이라크라는 나라로 포로 끌려갔는데 네 명의 왕이 바뀔 동안에, 정권이 바뀔 동안에 칠십 년 동안 존귀하게 쓰임받는 다니엘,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죠. 갈라는 아홉 번째 모르드개라는 사람이 있어요. 에스더서에 나오는 사람이죠. 모르드개. 아하수에로 왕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아요. 이인자가 되어지죠. 열 번째로 바울. 바울도 가이사 황제 앞에서는 그런 중요한 사람으로, 그래서 왕 앞에 쓰임받은 사람들 너무나 많이 있어요. 외에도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 마태복음 일 장에 나오는 사람들, 또 로, 로, 사도, 어, 로마서 십육 장에 나오는 사람 전부 왕 앞에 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이거든요. 크게 두 번째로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이걸 보고 우리는 전문인이라 얘기해요. 전문성을 가지고 전문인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몇 사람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 요셉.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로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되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한지라.
웬만한 사람 같으면 요셉 같으면 내가 노예로 끌려와서 이렇게 비참하게 가족들한테 연락도 안 되고 주인 마님에게 잘 보여가지고 노예 탈출하려고 이렇게 잔머리 쓸 텐데, 요셉은 날마다 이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했다는 거예요. 유혹을 하고 어느 날 지, 집에 식구들 다 심부름씩 내보내버리고 요셉 혼자는 딱 이렇게 해서 옷을 붙잡고 늘어지는데 요셉이 옷을 벗어두고 도망가 버리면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요셉에게 얼마나 축복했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거든요. 뭐 요셉이 대단한 인물이었죠. 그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의 두 번째로 모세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삼 절 이십육 절에 보면 모세는 애굽의 모든 보화, 왕의 자리, 뭐 세상적으로 더 이상 출세할 길이 없어요. 다 보장됐는데 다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과 고난받는 길을 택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어마어마한 인물이 된 거죠. 왕하고는 비교 안 되는 그런 인물이 됐거든요. 바로 왕 앞에 서서 열 가지 재앙 내리고 출애굽시켜 나오잖아요. 갈라는 세 번째로 다윗, 다윗을 생각할 수 있는데 다윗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했어요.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래요. 내 뜻을 다 이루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 다윗이 얼마나 축복받았냐. 남조 유다에는 계속 다윗의 후손들이 왕이 계속 왕권을 이어가거든요. 다섯 번째 다니엘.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은 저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끌려갔는데 하나님 앞에 뜻을 탁 정하고 기도했어요. 작정 기도를 했어요. 했는데 하나님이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바벨론의 모든 술객들과 박수들과 점쟁이들의 지혜를 다 합친 것보다 열 배나 뛰어나게 해주셨다 그랬어요. 비슷비슷하면 경쟁하는데 열 배나 뛰어나 보니까 경쟁이 안 되잖아요. 싸울 필요가 없어요. 왜? 딱 들으면 다니엘. 다니엘서 이 장에 보니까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어요. 꿈 얘기를 안 하면서 알아맞히라는, 안 그러면 몸을 쪼갠다. 아, 얘기도 안 해주면 알아맞히래요. 그럼 다니엘 알아맞히잖아요. 다니엘서 사 장에 보니까 그 왕이 또 꿈을 꾸고 또 해석하는, 또 해야 하는 거 있죠. 오 장에서 그의 아들 벨사살이 바벨론 그 예루살렘 성전에서 빼앗아온 그 하나님께 제사들이 드리는 그 잔에다가 술을 따라서 막 술 마시고 있는데 벽에 손이 나와서 글씨를 쓰는데 아무도 못 쓰, 해석을 못해요. 다니엘이 들어가서 바로 해석하잖아요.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왕이 하나님의 저울 달렸는데 부족함이 보여서 하나님의 왕을 폐위하기로 했다. 그대로 되어버린 게 있죠.
갈란 다섯 번째 엘리사. 엘리사는요, 열왕기하 육 장 팔 절 이십삼 절에 보면 불말과 불병거 동원돼서 하나님 지켜주는 게 있죠. 엘리사 움직이는 곳이에요. 아람 군대가 쳐들어와서 어마어마하게 쳐들어왔는데 눈을 어둡게 해달라 해놓고 너에게 잘못 찾아왔다. 내가 안내하겠다. 이 안내해서 가는데 예루살렘 들어가서 완전히 그 성을, 사마리아 들어가서 성을 포위해버리죠. 그 저 문을 다 걸어 장, 잠가버리죠. 그때 왕이 내 아버지 이들을 치리까 치리까? 우리가 칼과 창으로 사로잡아도 어떻게 치겠습니까? 잔치를 열어서 파티에서 돌려보냈어요. 싸우지 않고 이기는 엘리사를 보게 되거든요. 왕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은 사람의 여섯 번째가 바울, 바울인데요. 바울은 하나님께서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될 것이다. 로마의 가이사 황제 앞에 서서 복음 전하고 순교하는 게 있죠. 최고의 삶을 산 사람이 바울이에요. 구약에는 모세였고 신약 바울인데요. 이, 이 외에도 많은 사람 더 있지만 왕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은 사람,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왕 앞에 쓰임받았다 했어요. 크게 세 번째로 어떻게 하면 그렇게 쓰임받을 것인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렇게 쓰임받을 것인가? 우리 어른 기성세대는 왕 앞에 서서 쓰임받기 어려워요. 근데 자라날, 앞으로 태어나고 자라날 아이들은 그렇게 되도록 우리가 기성세대가 준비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첫째, 성경 말씀 암송을 시키세요. 우리가 아이들 공부할 때 영어 단어 외워라, 역사 뭐 외워라 막 암송시키고 막 이렇게 하는데요. 그거 역사도 알아야 되고 영어 단어도 왜 알아야 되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성경 말씀 암송이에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은 어떤 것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이 말씀을 암송시키는 말씀 자체가 칼이 되어지고 활이 되어지고요, 살아있고 어마어마한 능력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백 구절 암송시키고 이백 구절, 삼백 구절, 오백 구절, 천 구절까지 암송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해야 돼요. 성경 말씀을 아이들에게 암송시켜서 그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존귀하게 쓰임받도록 해야 되겠는데요. 그 성경 말씀으로 암송시키는 것을, 이거는 뭐 시간 많이 들고 뭐 어디가 특별한 훈련 받아야 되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곧 멀지 않은 장래에 대구 내려가서 그 자료를 좀 받아올 생각인데요. 엠마오 교회 가서 자료를 좀 받아올 생각인데 아이들 성경 암송시키도록 본격적으로 좀 준비해야 되겠어요. 이거 하고 또 어떻게의 두 번째, 관련한 두 번째로 하나님을 경외케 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갖게 해줘야 돼요. 경외란, 성경에 경외란 말이 많이 나오는데 히브리 원어가 야레란 단어예요. 야레란 말은 하나님이 두렵다 이런 뜻이에요. 죄를 짓고 범죄하고 타락하려니까 하나님 두려워요.
그걸 경외하는 자라 이렇게 열왕기상 십팔 장 삼 절에 보니까 오바댜는 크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열왕기상 십팔 장 십이 절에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경외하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경외하도록, 하나님 보고 계시다는 걸 알려주도록 그렇게 해야 돼요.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뇨? 어, 그 행할 길을 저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데 하나님이 그가 행해야 될 앞길을 가르쳐 주면서 인도하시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대요. 하나님 어릴 때부터 경외하면 그가 행할 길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다. 경외를 해야 돼요. 시편 이십오 편 십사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음이요 그 언약을 저에게 보이시리로다. 하나님이 경외하는 자에게 보여준대요. 그 경외하지 않은 사람 모르죠. 경외하면은 하나님이 어느 게 중요하다, 어느 게 중요하다 보여주면서 인도한다는 거예요. 다니엘, 요셉 이런 사람 다 그런 사람이었어요. 딱 들으면 바로, 바로 답 탁 나와버린 거 있죠. 시편 삼십사 편 칠 절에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의 천사가 둘러 진을 치고 그 경외하는 자를 보호한다 그랬어요. 얼음에서 건져주신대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 경외하고 하나님 의지하게 만들어주는 이게 굉장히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셋째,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쳐줘야 돼요. 아이들이 볼 때 엄마 아빠가 예배 드리고 새벽에 교회 갔다 오시고 갔다 와서 또 자고 있는 아이들에게 머리 손 얹고 기도해주고 하는 거, 그 보며 자라는 거거든요. 예배의 중요성 알려줘야 되는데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랬어요. 예배 제일 중요한 시간입니다. 갈란 네 번째로 다윗처럼 했는데요. 다윗은 영성과 지성, 믿음과 실력을 겸비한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만나서 물맷돌을 딱 던졌는데 골리앗이 이 미터 팔십삼 센티미터예요. 삼 미터 다 돼가요. 머리엔 투구를 썼고 뭐 완전히 갑옷을 입고 했는데 눈 앞에 여기는 봐야 앞을 봐야 되니까 여기 열려있는데 거기를 돌을 탁 맞히게 돌이 골리앗 이마를 파고 들어가 버렸대요. 그 천하의 장사도 벌렁 나자빠지죠. 다윗이 달려가서 목을 치잖아요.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 경외하게 하고 영혼이 잘 되고 범사 잘 되도록 영성과 지성, 믿음과 실력을 겸비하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둘이 다 중요한데 어느 게 더 중요하냐? 영적인 부분이 더 중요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십팔 절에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이 그 사무엘상 십육 장 십팔 절에 다윗의 그 모습을 어떤 사람 사울 왕에 소개하는 장면인데요. 수금을 탈 줄 알았다. 다윗이 다윗은 악기를 잘 탈, 탈 수, 뭐 악기 기능을 잘 연주할 뿐만 아니라 아예 악기를 만들어버린 사람이에요. 작사 작곡하는 사람이에요. 뭐 시를 얼마나 썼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얼마나 영적인지 수금을 타면서 찬양하는데 악실이 떠나갈 정도로 영적인 사람이었어요. 영적인 비밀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용기와 무용이 있었다. 단순하게 용기 있는 사람이 아니고 기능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물맷돌도 없이 왕 앞에 골리앗하고 싸워보고 죽어요. 근데 뭐 확실하게 제압할 수 있는 능력 가지고 나아갔으니까 용기와 무용이 있었다. 그리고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말도 잘했대요. 이런 인물을 우리가 키워내야 됩니다. 갈란 다섯 번째로 달란트를 우리에게 주신 삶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게 최고의 삶을 사는 거거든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결론적으로 말씀 맺습니다. 첫째, 꿈과 희망을 우리 자녀들에게 줘야 됩니다. 성경 전체가 비전을 말하고 있어요. 제가 어릴 때 보니까 너무 슬픈 거예요. 한숨밖에 안 나와요. 어머니 안 계시죠? 아버지는 술병 들고 흐르고 계시죠? 왜 이렇게 우리 집은 이럴까? 절망밖에 안 나오는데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서 성경 말씀 들을 때만 희망이 생기는 거예요. 잠언 이십구 장 십팔 절입니다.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킨 자는 복이 있다. 성경 말씀만이 희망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요셉 같은 사람 봐라, 다윗을 봐라, 다니엘을 봐라, 베드로를 봐라, 희망을 줘야 돼요. 성경에 이렇게 귀한 쓰임 받는 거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새 한 마리도 하나님 중요시하거든. 너는 얼마나 중요한 사람이야. 이걸 알려줘야 돼요. 묵시가 없으면, 꿈이 없으면 방탕하게, 방자히 행한다 그랬거든요. 결론의 두 번째로 한 가지만 잘해도 돼요. 뭐 만능 엔터테인먼트 모든 거 다 잘하면 좋지요. 근데 사람은 그렇게 안 돼 있거든요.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 성경 암송만 잘해도 성공하게 돼요.
찬양만 잘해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 교회 아이들에게 색소폰을 좀 이렇게 주일날 오후에 배우게 해야 되겠다. 제가 그렇게 예배하면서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거든요. 교역자 회의하면서 얘기를 했어요. 구미 그 안디옥 교회 그 입당식 하는데 제가 갔더니만은 아이들이 뭐 색소폰, 트럼펫 불고요, 뭐 북 큰 거 치고요, 바이올린 많고. 그래서 어, 악기를 연주할 수 있는 사람 주일 오후에 오게 해서 어, 색소폰 연습용 뭐 삼사십만 좀 산다 했더니만은 울산에 계신 형님이 집사님 내외인데 형, 형님도 불고 형수님도 불고 이렇게. 그런데 그 연습용을 하나 사 남는 게 있다 하면서 보내왔는데 이거 삼십만 원 주고 샀던 거다. 보내, 색소폰 하나 보내왔어요. 연습용 그렇게 사요. 그 하나 아이들을 사서 한 다섯 명이나 몇 명 되면 우리 어른도 괜찮고요. 주일 오후에 강사님 한번 들려라 해서 배우면 돼요. 일주일에 한 번씩만 배우면 나머지 연습을 내가 얼마나 따라서 잘 불고 못 불고 하거든요. 배워야 돼요. 기타도 몇 명 모이면은 배울 수 있고요. 하모니카라도 배우고 뭔가 이렇게 악기 영, 영적으로 우리가 찬양해야 되니까요. 그래서 좀 배웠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만 잘해도 성경 구절 많이 알고 해도 잘 되고요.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잘해도 하나님 축복하시니까 한 가지만 잘하도록 우리 아이들에게 힘을 주시면 좋겠고요. 결론의 세 번째, 존귀하게 쓰임 받는다. 이 말은 왕 앞에 선다는 얘기죠. 왕 앞에서 존귀하게 쓰임 받 누가요? 자기 일에 능숙한 전문성을 가진 사람이라 그랬어요. 예수 잘 믿으면 전문성을 갖게 돼 있거든요. 어, 어제 저녁에 제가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써서 내일 아마 우체국 문 열면 가서 붙일 생각인데, 제가 서울구치소에 들어가는 곳에 이제 몇 달에 한 번씩 가서 예배 인도하는데, 거기 열다섯 명쯤 될 목사님들이 매주 가서 예배를 드리는데, 어, 이제 한 사람이 계속, 계속 들어가지는 못하게 돼 있어요. 윤 대통령이 지금 현재 거기 갇혀 있어요. 지금까지는 뭐 법원에 가서 자꾸 해명하고 하는 정신 없었을 것 같은데, 이제 이십오일 날 내일 모레 최후 변론을 하고 난 뒤에 삼월 달에 이제 인용이 되든지 기각되든지 둘 중에 하나 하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기각되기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뭐 인용된다 하면은 죄를 인정하게 되면 바로 대선 체제로 들어가 버려요. 두세 달 안에 새로운 대통령 뽑아야 되니까 굉장히 어려운 중에 있는데, 그래서 제가 대통령에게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쓰면서 어, 복음을 쫙 제시를 했고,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윤석열을 왜 대통령이라 하는지, 한덕수를 왜 총리를 하는지, 박용배를 왜 목사를 하는지, 예수를 왜 그리스도를 하는지 이걸 알아야 된다. 쭉 하고, 어, 그리고 영접하셔야 된다. 교회 한번 다녀봐도 되는 게 아니다. 제가 쭉 그 복음을 제시했고요. 그리고 무속인과 법사들 옆에 두면 절대로 망한다는 얘기했어요. 사무엘상 이십팔 장에 사, 사울 왕이 접신 신접한 여자를 찾아갔다가 역대상 십 장에 보면 하나님 사울 죽인 목적이 여호와께 묻지 않고 신접한 여자가 물었기 때문에 한 데려갔다. 그 얘기도 썼어요. 법사 가까이 두면 당신 완전 망한다. 어, 그래서 이 편지가, 편지를 발송하면 파, 뭐 하루만 받아보잖아요. 책도 하나 같이 보낼 생각인데 되고 안 되고 하나님께 맡기고 제가 할 일을 하는 거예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을 정말 예배 성공하게 만들고 기도 성공하게 만들어서 성경 구절 많이 암송하게 해서 우리가 준비하면은 다윗을 사무엘상 십육 장 십팔 절 보니까 어떤 사람이 사울왕이 추천해요. 내가 보니까 베들레헴 사람 이새 아들 중에 수금을 잘 타고 용기와 구변이 있고 기능이 있고 추천해서 딱 왕 앞에 서게 되거든요. 우리 아이들을 믿음으로 이렇게 다윗같이 키워내면 하나님이 그렇게 쓰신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을, 우리 후손들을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전문인으로 만들되 먼저는 영혼이 잘 되게 해야 돼요. 영혼이 잘 되고 그 다음에 기능이 잘 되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쓰시는 건 하나님 쓰실 거니까 오늘 교사 지금 제가 청라를 달려가서 두 시 반에 설교해야 될 것을 여러분이 미리 말씀해 드렸으니까 여러분 예배 마치고 바로 가셔도 되고요. 어, 왕 앞에 쓰임받은 사람이 되게 하라. 시대마다 쭉 성경에 왕 앞에서 존귀하게 쓰임받은 사람들 말씀드렸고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전문인들이 그렇게 쓰임받았다. 어떻게? 성경 말씀 암송하고요. 하나님을 경외케 하고 그리고 예배의 중요성을 알리고 다윗처럼 영성과 지성, 믿음과 실력을 겸비하게 하고 내 달란트를 복음 위해서, 하나님 영광 위해서 준비하면 그렇게 쓰임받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그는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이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전문인으로 우뚝 서게 하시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고 정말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는 전문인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